그러니까 여기를 못 밀면 정말 답이 없다라는 그런 각오로 무조건 뚫어야 됩니다.
자, 일단 보병들 갈아가면서 버텨주고 있는 이유가 뒤쪽에 있는 공성추가 마을 타워를 끝내려고 하는 건데, 자, 일꾼들이 지금 수리하고 있거든요. 궁수들, 창병들 잡아냈으면은 위쪽에 있는 일꾼들 잡아주는 게 훨씬 더 현명한 플레이일 겁니다. 자, 몽골은 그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죠? 바로 궁수들 보내주면서.
왜냐면은 시계탑에다가 관료가 감독을 붙이면은 스프링 가드가 3배 속도로 나오거든요.
자, 이 와중에 경기가 진행이 됐네요.
그래서
예, 바이퍼 선수와 우리 RecoN 선수 간의 대결이고요. 진영은 몽골과 루스차르입니다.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루스차르국이 나왔습니다. RecoN 선수가. 지금 여기까지 왔으면 사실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뭐 루스차르를 볼 수 있다, 뭐 이렇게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네.
물론 이제 더 잘하는 사람들이, 또 다른 진영을 더 잘하는 사람들이 떨어질 확률도 많습니다. 왜냐면 예선전이 단판전이었기 때문에 좀 더 해봤어야 되는데 하는 경기도 있지만 여러 가지 변수들에 의해서 떨어질 사람들도 떨어졌으니까요. 한번 기대를 해봅시다. 자, 일단 오른쪽 하단부에 RecoN 선수의 루스차르국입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부에서는 바이퍼 선수가 몽골을 선택했어요.
네, 그러면서 시작하자마자 이제 칸과 함께 정찰병 하나 더 뽑아줬는데 이게 칸이 지금 사슴을 사냥하고 있죠. 근데 이게 칸이 조금 안 좋은 점이 칸이 공격력이 낮아가지고 사슴을 사냥할 때 남들은 다 두 방만 치는데 사슴을 칸은 세 방을 쳐야 사슴을 잡아가지고 좀 사냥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네. 개인적으로 지금 바이퍼가 왜 몽골을 선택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바이퍼는 아마 그걸 선택했을 거예요. 현장에서 공성추만 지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요거 때문에 몽골을 보지 않았을까요? 사실 몽골의 다른 장점도 장점이지만 사실 현장에서 스프링 가드를 뽑을 수 있다라는 게 3시대 싸움에서 굉장히 지금 효과를 많이 발휘했거든요. 특히나 8강전에서 그게 두드러지게 나왔었고 이걸로 통해서 재미를 보신 선수들이 좀 많아요.
네.
따라서 아마 몽골을 선택한 이유가 스프링 가드나 이런 것들을 현장에서 뽑을 수 있다 때문에 병력들을 이용해서 아마 그 선택지로 인해서 몽골을 선택한 게 아닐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루스차르를 선택해 주셨던 이유는 간단하게 마을회관을 두 개를 또 안정적으로 간다 그러면 아마 황금 성분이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마을회관을 두 개로 올라간다던가 혹은 빠르게 황금 성분으로 자원을 좀 뽑아서 병력들에게 투자를 하고 몽골에 대한 대항마로 좀 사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양쪽 다 지금 뭐 서로 한 명은 이 동물을 많이 잡아서 상금을, 누적 상금을 올려야 되는 상황이고, 한쪽에서는 내가 대신 더 많이 잡아서 상대편이 누적 상금을 올리지 못하게끔 해줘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근데 이거 지금 루스를 상대하는 바이퍼 유저가 굉장히 노련한 게 초반부터 지금 정찰 칸으로 사슴군락을 다 주변에 있는 사슴군락을 다 이미 도륙을 내놨어요.
네.
그래서 상대가 빠르게 금을 못 쌓게 방해를 해주고 있죠. 이 루스차르국의 그 동물을 사냥하면 금을 얻는다는 그 현상금 시스템을 그냥 효과적으로 견제를 잘 했어요.
네.
그리고 맵에 보이지 않는 늑대들을 잘 이렇게 챙겨내주면서 어그로를 끌어내주면서 아마 잘 살살 구슬려 적진으로 데려갈까 싶은데 아, 늑대 한 마리를 놓고 가네요. 자, 마찬가지로 정찰병.
네.
일단 정찰병을 비슷한 속도로 같이 이제 뽑아주고 있기 때문에, 자, 오히려 지금 리콘 선수가 잡아야 할 늑대들을 뒤에서 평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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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서 정말 빠르게 잡았거든요. 요거 입장에서는 이게 하나당 75원짜리라 25원인가요?
야, 25원입니다.
네, 25원짜리라서 두 마리 잡으면 50원 이기 때문에 티어 2까지는 그래도 빠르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자원들 중에 하나인데 아쉽게 됐어요, 요거를.
근데 여기서 루스 차르고 굉장히 의외의 선택이 나오는데 크렘린 나옵니다. 보통은 이게 대회에서 가장 많이 보였던 빌드가 황금 성문을 올린 다음에 이 사냥꾼 점수 시스템을 활용해가지고 벌어들인 금을 활용해 그 황금 성문에서 빠르게 이제 석재 300을 산 다음에 빠른 마을회관 빌드를 많이 이용해 줬는데 이번에는 크렘린을 가지네요.
제가 분석해본 바로는 크렘린 궁전을 올라간 이유가 몽골을 선택한 유저들이 굉장히 초반에 빠르게 공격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특히나 이제 예선전에 이런 걸 들어가면서 물론 이제 늦게 공격을 들어가는 것도 있고 하지만 최근에 이제 몽골 쪽에 이제 좋은 빌드들이 뭐가 있었냐면은 이제 감시초소를 지어주면서 나무를 캐는 친구들을 공격한다거나 역참을 발동해가지고 창병들과 함께 빠르게 찌르기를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대응책으로 오히려 내정을 좀 더 챙겨주는 황금 성문보다 크렘린을 빠르게 올려서 방어를 좀 더 투자를 하고 이 방어에서 몽골의 초반 찌르기를 어떻게든 버텨내자 라는 게 좀 보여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분석했을 땐 그래요.
네, 특히 뭐 저번에 그 예선전 할 때도 몽골이 초반에 루스차르국을 상대로 러쉬거리가 짧다 싶으면은 빠르게 주민들이 달려갈 1시대부터 상대 자원줄 앞에다가 감시초소를 박은 다음에 거기에 돌을 사용해서 뽑은 창병 물량을 빠르게 채워 넣어가지고 상대를 되게 효과적으로 견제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몽골만큼 정말 그 초반 견제가 강한 문명이 없죠. 1시대부터 견제가 가능하죠.
네.
기마병을 뽑아가지고 창병 혹은 창병을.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바이퍼 선수는 이번 판 초반에 끝날 생각은 그렇게 없어 보여요. 일단은 사슴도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번에 뭔가 공격을 찌르게 하려고 했었다면 돌제단 쪽에 이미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보면 양성소들을 몇 개 지어냈을 텐데 이렇게 된다면 크렘린으로 방어를 어느 정도 커버를 쳐놓고 초기 기사들로 오히려 역으로 리콘 선수가 찔러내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일단 뭐 크렘린 자체도 뭐 아예 내정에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닌 게 크렘린의 목조 요새 영향력 효과가 달려 있어가지고 지금 루스차르국은 목재 채취 20% 효과를 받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목재를 지금 알게 모르게 조금씩 더 먹고 있습니다. 지금 반납하면은 지금 10을 반납하면 지금 12 플러스 12가 뜨죠.
네.
자, 중앙 쪽에서 지금 전투가 좀 일어난다라고 지금 표시가 뜨긴 한데 사실상 이건 그냥 칸이 거의 뭐 정찰병 괴롭히는 수준이거든요. 근데 이 칸이 공격력이 워낙에 적기 때문에, 낮기 때문에 백날 때린다고 하는데 한참 걸릴 거고요.
네.
자, 루스차르 쪽에서 크렘린 궁전으로 일단 방어 한번 걸어두고 예상했던 대로 초기 기사들 나와서 견제 들어갑니다. 자, 무빙 샷 해주면서 따라가고 있는데요.
칸은 절대로 못 따라잡죠. 그리고 또 루스차르국 하나 더 좋은 게 지금 맵 오른쪽에 보시면 사냥꾼의 오두막을 지금 몰래몰래 박아가지고 좀 분당 골드를 아주 짭짤하게 챙겨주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나무, 이게 사냥꾼의 오두막이 나무가 근처에 많으면은 이런 분당 골드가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 금에다가 투자를 하지 않고도 금을 어느 정도 캘 수가 있다. 근데 추가적으로 금도 생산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분당 수입 자체에서 금을 굉장히 좀 많이 이득을 보고 있어요. 벌써부터 지금 200의 분당 수입을 좀 얻고 있습니다.
아주 쏠쏠하죠. <clears throat> 일단은 계속해서 기사를 찍어주네요. 일단은 루스차르국이 기사 견제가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닌데, 마을회관 가네요. 어쩐지 좀 목재를 많이 캔다 싶더니 이게 몽골 같은 경우에는 마을회관 짓는데 석재가 안 들어가거든요. 대신에 이제 목재를 900씩 퍼먹는데 어쩐지 좀 주민의 목재를 과투자한다 싶더니 결국에 마을회관 두 개를 가네요.
네. 그리고 위쪽에다가 보병 양성소를 같이 지원해줬고 그걸로 창병들을 좀 4기 정도 뽑아냈습니다. 이 4기만으로도 초기 기사들을 막아내야 되는데 초기 기사들이 또 쌓이면은 사실상 프랑스의 열합한 프랑스 버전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창병으로 막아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칸으로 초기 기사들이 나온다는 걸 이미 확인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을회관을 간다는 거면 몽골이 아까 예상했던 저희가 초반에 중계했던 것처럼 장기화를 꿈꾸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게다가 또 이게 저렇게 기사 견제를 몽골이 되게 막기가 쉬운 게 마을회관이 움직여지잖아요.
네.
그래서 최대한 주민들이 바로바로 마을회관에 숨을 수 있게 가까이 막 붙여줄 수 있거든요, 마을회관을.
네.
아니면 다른 건물, 숨을 수 있는 건물들을. 그래서 기사가 오면은 바로 숨으면 돼가지고 옆에, 마을회관 옆에. 특히 이 목장이 굉장히 좋은 게 농장은 조금 마을회관 주변에서 좀 떨어진 채로 밀을 채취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목장 같은 경우는 양을 직접 마을회관 바로 옆까지 붙여줄 수가 있거든요. 양 나오자마자. 그래서 주민들이 그냥 기사 오는 거 보자마자 바로 그냥 0.1초 만에 마을회관에 숨을 수 있어가지고 기사 견제가 굉장히 힘들어요.
자, 여기서 하나 포인트를 알려드리자면은 아까 이제 정찰병이라든가 이런 보병들이 빨리 움직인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채팅으로 그게 몽골의 특화인 역참 보너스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노란색으로 빛나고 있는 친구들이 보이시죠? 이 빛나고 있는 친구들이 뭐냐면 역참 효과를 받는 중이에요.
네. 사슴돌 랜드마크 효과인데요. 이제 원래는 역참 효과가 기병하고 상인한테밖에 효과를 못 주는데요. 이동속도를. 사슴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향상된 역참 효과라 해가지고 모든 유닛 상대로 이동속도 15% 보너스를 줍니다. 이게 당연히 이제 군사 유닛한테 좋지만은 이 일꾼이 자원을 캔 다음에 반납하러 가는데 걸어가는 시간도 단축시켜주기 때문에 내정에도 도움이 되는 아주 괜찮은 효과예요.
그래서 시장 플레이로 간다라고 한다면 다른 랜드마크를 선택하는데, 아마 마을회관을 뽑고 좀 굉장히 방어적으로 플레이하겠다. 사실상 그 랜드마크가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업그레이드를 하잖아요. 사슴들은 굉장히 좀 turtling을 하는데 좀 특화가 되어 있고, 그 교육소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랜드마크가 있는데 그거는 네, 은나무 같은 경우에서는 이 교육소가 가까이 있을 경우에서 혹은 이제 좀 내가 지킬 수 있는 라인이다 하면 실크로드 메타라고 해서 한때 잠깐 반짝했던 메타이기도 합니다.
네, 은나무죠.
근데 요즘엔 진짜 가다 보니까 몽골은 진짜 두 개 다 혼용해서 쓰는 것 같아요. 맵의 상황에 따라서.
네, 그리고 당연히 루스 상대 저렇게 배를 째는 친구들을 상대로는 바로 공성추로 혼내주러 가야죠.
네, 이제 이 공성추가 들어간다면은 여기 있는 뭐 감시초소라든가 건물들을 이제 직접적으로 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힘으로 일단 밀어붙이겠다. 이 원거리 데미지 자체는 이제 많이 받지 않기 때문에 원거리 방어력이 15나 되어 있거든요. 따라서 여기 있는 궁수들, 몽골 쪽에서 뽑아낸 궁수들을 어느 정도 무시하면서 싸울 수 있을 겁니다. 거기다 뒤쪽에 기사도 있기 때문에 초기 기사들 다른 것보다 창병들이 앞에서 좀 서성거리지만 않은 다음에 뒤쪽으로 돌아가서 궁수를 잡을 수 있어 보이긴 하는데, 일단 궁수들로 궁수를 상대하고, 근데 궁수들이 창병부터 먼저 잡아내줘야지 그 다음에 초기 기사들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네, 지금 몽골 물량이 꽤나 많죠. 이게 몽골이 이렇게 배를 째는 빌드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몽골이 배를, 보통 다른 팩션들이 배를 째면은 물량이 조금 많이 찍히기 힘들거든요. 왜냐면은 주민을 마을회가 두 개에서 뽑으니까 좀 식량이 많이 든단 말이에요. 물량 생각보다 많이 안 찍히는데 몽골의 경우는 예외입니다. 왜냐면 석재를 활용해가지고 물량을 두 배씩 찍기 때문에 생각보다 ETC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물량이 저렇게 많이 찍혀요. 그래서 루스도 지금 못 버티고 결국에는 튀어나오죠.
네. 자, 일단 추가적으로 공성추가 더 나오긴 하는데 지금 공성추가 필요하다기보다 사실상 싸울 보병들이 필요하거든요. 상대편에 이제 근데 몽골의 그 생산력 자체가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어마어마한 속도로 궁수들 지금 보충이 되고 있고, 자, 위쪽에 있는 예, 요거입니다. 요렇게 이 돌재단의 이 영향권 안에 있는 생산 건물들은 이런 식으로 돌을 소모해서 두 개씩 유닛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병력들을 보충할 수가 있고, 이제 적지 근처가 아닌 우리 기지 근처에서 싸운다면은 병력들 컨트롤 당하지 않으면서, 예, 보병 양성소 컨트롤 당하지 않으면서 빠르게 상대편을 밀어낼 수가 있죠.
네, 거기에 지금 감시초소에서 이미 사슴 역참 업그레이드를 이미 해놨네요. 그래서 감시초소가 궁병들한테 이동속도 버프를 주면서 굉장히 지금 kiting하기도 굉장히 좋아졌죠. 그래서 요런 상황까지 갔으면은 루스차르국 뚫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다른 루트를 찾던가 지금 여기 있는 여 루트를 하기에는 오는 길목도 좁을 뿐더러 궁수가 그리고 창병들이 많이 배치가 돼 있어요. 요거를 잡아내려면 거기다가 지금 징기스칸이 계속 발빠르게 좀 필요한 그런 화살들을 쏴주고 있거든요.
네, 버프들을 잘 써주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뭐 당연히 상대한 RecoN 선수 지금 보통이 아닌 게 이렇게 전투해주면서 한편으로는 전문 정찰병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정찰병으로 지금 사슴 시체까지 챙겨주는 모습, 정말 꼼꼼하죠.
네.
정말 프로라고 할 만합니다.
전방에서 전투를 하면서 마찬가지로 지금 내정도 하고 있는데, 자, 일단 창병들이 있기 때문에 기사들이 함부로 들어가지 못해요. 일단은 뒤쪽에 있는 루스차르국의 이제 궁수들이 창병부터 먼저 잡아내줘야지 기사들이 활개를 칠 수가 있거든요. 비싼 돈 주고 기사를 뽑았는데 지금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공성추는 오히려 뽑긴 뽑았는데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와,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병력들을 생산했는데 이 친구들이 적에게 데미지를 주지 못한다면 사실상 돈을 소모하기만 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일단은 몽골 점점 더 방치하면은 이게 점점 위험해지는 게 처음에 몽골 물량은 석개빨이었어요. 그래서 그거 한 번만 녹여내면은 몽골이 그 다음부터 물량이 안 찍히거든요. 근데 점점 이게 타운센터 두 개가 계속 돌아가면서 주민수를 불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냥 단순히 석개빨에서 나오는 물량이 아니라 진짜 진짜 경제력에서 나오는 물량이거든요. 점점 방치할수록 점점 루스한테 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일꾼수가 지금 바이퍼 선수가 58 그리고 47, 약 11명의 일꾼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역참 요소를 계속해서 활용할 수 있는 감초소를 하나둘씩 제거해주고 중앙 쪽에다가 오히려 목조 요소를 먼저 건설해줍니다. 그러면서 중앙 쪽에다 집도 지어주면서 지금 진출을 하려는 마음가짐 뭐예요. 일단 전투 자체를 적진 쪽으로 몰아주는 거, 이건 굉장히 좀 잘한 거거든요, 리콘 선수가.
그렇죠. 그러면서 더 바이퍼 선수 지금 왼쪽에 사슴 군락, 가장 왼쪽 사슴 군락에 마을센터 하나 더 핍니다.
자, 하나 더 피고 전방에서 루차르국의 공격 들어갑니다. 다 이제 궁수들이 일단 화살바지로 공성추 하나 던져내놓고 무조건 일꾼만 잡는 싸움을 계속 유도해주는 게 좋아요. 아무리 전투가 치열하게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일꾼에 대한 손해는 몽골이 받고 있기 때문에, 물론 마을회관이 많아졌지만 지금 총 3개까지 갔지만,
네. 그래서 여기서 최대한 저거는 무조건 밀어야 됩니다.
네. 자, 공격속도 증가, 화살까지 쐈지만 그걸 마지막으로 칸은 쓰러졌습니다. 자, 지금 한 타임 빠졌다가 버프 빠졌을 때 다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굳이,
네. 근데 사실 루스 입장에서 여기서 괜히 빼기도 애매합니다. 이게 상대가 역참 효과를 받고 있어서 추적하는 건 또 되게 잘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빼면은 상대 궁병이 계속해서 쫓아오면서 내 궁병 갉아먹을 수 있어가지고
자, 그래도 역참 효과가 끝나는 부분까지 일단 빠져나가 주면서, 자, 중앙 쪽에 목조 요새가 버텨주고 있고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고, 병력들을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 뭐 금은 위쪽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냥꾼 오두막을 더 많이 지어놨어요.
네.
여기저기다가 나무가 있는 곳에다가 계속 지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 분당 수입 자원 자체가 아직까지는 금 자체로서는 2배 정도를, 약 2배 정도 가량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네.
429, 400 이 정도를 뽑아주고 있고, 바이퍼 선수는 이제 300점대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일단은 아까 RecoN 선수 저 가장 최왼쪽에 지어진 마을센터의 존재를 지금 정찰병이 사슴 시체 운반하면서 확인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불리하게 돌아갔다는 거 본인도 인지하고 있어가지고 어떻게든 지금 저 가운데에 박혀있는 마을회가 밀려고 혈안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못 밀면 정말 답이 없다라는 그런 각오로 무조건 뚫어야 됩니다.
자, 일단 보병들 갈아가면서 버텨주고 있는 이유가 뒤쪽에 있는 공성추가 마을 타워를 끝내려고 하는 건데, 자, 일꾼들이 지금 수리하고 있거든요. 궁수들, 창병들 잡아냈으면은 위쪽에 있는 일꾼들 잡아주는 게 훨씬 더 현명한 플레이일 겁니다. 자, 몽골은 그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죠? 바로 궁수들 보내주면서, 자, 일단 궁수가 궁수를 잡아야 돼. 몽골 쪽에서 궁수가 궁수를 잡아줘야 되고, 타운, 자, 마을회관 일꾼들 어떻게든 소모해가면서 어떻게든 버텨주고 있긴 한데, 워낙에 나무가 많이 들어서,
수리 속도가 상당히 빠르네요. 지금 결국에 막힙니다. 이거 막혔어요.
아, 이걸 막아내는군요. 자, 기사까지 잡아내주면서, 자, 공성추 마지막까지 해보지만 더 이상 수리할 수 없을 정도로 목재가 부족하긴 했지만 어떻게든 막아내는
이거 루스가 상당히 무리를 했네요.
바이퍼. 무리를 할 만큼 좀 찔러볼 만했다라고 지금 판단한 것 같은데, 그럴 만한 것이, 예, 아직 여기까지는 확인 안 했겠지만, 자, 이 마을회관 3개에서 나오는 일꾼은, 예, 도대체 어떻게 잡아내려고 이제 병력들 일단 빠져내주고 있는데, 목조에서도 지금, 예, 집이랑 목조에서도 그냥 내버려두고 그냥 일단 꽁무니 빠지게 도망가주고 있습니다. 자, 방어해주면서 나왔던 병력들 여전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칸도 부활했고요. 병력들이 보충이 아주 빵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은 뭐 돌 재단의 힘이겠죠. 마을회관 3개에서 나오는, 예, 자원의 펌핑에 대한 힘이기도 하겠고요.
네, 그래서 뭐 초반 10분까지는 석재발로 그 병력 유지했다고 하면은 이제는 진짜 그냥 경기력에서 나오는 그런 물량입니다. 사실 지금 루스가 많이 안 좋아요. 이거 더 이상 상대 러쉬 오면은 막을 힘도 없을 것 같은데 지금 궁수 물량이 엄청난 차이가 나죠.
네, 당장에 망고넬이라도 있으면은 어떻게 뭐라도 해보겠는데, 시간이라도 끌겠는데,
일단은 또 상대 바이퍼 유저도 지금 천천히 상대 건물부터 부시자며 감시초소 깔아가면서 맵 전역에 역참 효과를 받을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근데 속도가 이 게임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게 전투를 한번 지면은 도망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상대한테 다 안 잘리고 유닛들이.
그런 점에서 이 역참 효과 계속 받을 수 있게 맵 전역에다 뿌린다는 거는 혹시나 모를 상황에 유닛들이 도망가는 상황이 나오더라도 역참 효과를 받아서 빠르게 유닛을 온전하게 보존해가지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점 굉장히 좋습니다.
적군들을 일단 우리 기지에서 몰아내려면은 둘 중에 하나가 좀 대박이 터져야 돼요. 그냥 초기 기사를 적진 기지로 돌려보내서 그냥 일꾼들 테러하는데 완전히 대박이 쳐가지고 몽골이 내 기지를 칠 수 없을 생각이 들게끔 돌아가게 만들던가, 아니면 진짜 어떻게든 말도 안 되는 컨트롤 통해서 이겨내야 되는데 그 이겨낼 수 있는 컨트롤 하더라도 일단 물량 차이가 물리적으로 너무 많이 나서 궁수가 너무 많거든요 지금.
네, 그래서 이거 답은 저 정도 궁수를 좀 쫓아내려면은 일단 어떻게든 시대업을 해가지고 기사를 많이 뽑은 다음에 방업으로 궁수 딜량을 최대한 씹어주면서 들어가는 법밖에 없습니다. 근데 당연히 그 점을 바이퍼 선수도 알고 있기에 창병 물량 굉장히 많죠.
네, 기지에서 창병 물량 뽑아내서 공격 들어왔던 초기 기사들 견제에 들어가고요. 자, 여기저기 돌아가는데 돌아다니면서 지금 어떻게든 잡을 거 없나 물색 들어가죠. 근데 건물만 좀 터치더라도 얘네들은 돈을 벌 수가 있어서 몽골은 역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진짜 운영이 정말 좋아요 바이퍼가.
네. 네. 그리고 방금 채팅창에서 그 망고넬 의견도 내주셨는데 이게 망고넬이 루스가 가기 굉장히 애매한 게 뭐냐면은 뭐 몽골이라면 상관없는데 루스는 그냥 정직하게 공성무기 제조소를 지어가지고 망고넬을 뽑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망고넬 자체가 굉장히 느려가지고 내 기지에서 공성무기 제조소를 지은 다음에 상대 기지까지 걸어가려면은 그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야전에서 공성무기 짓기 애매한 팩션들은 좀 뽑기가 많이 껄끄럽긴 해요.
네. 자, 일단은 공격 들어왔던 거 역참 효과를 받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든든한 자 기사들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자 궁사들 요거 잡아내주면 다시 한번 더 RecoN 선수가 힘을 낼 수가 있긴 한데 내정 싸움에서 마을회관 3개를 이거는 이겨내기까지가 쉽지만은 않아 보이는데요.
네, 어떻게든 시대는 3시대 갔지만은 몽골도 빠르게 3시대 달라붙으면서 지금 어떻게 루스가 우위에 섰다고 할 만한 게 전혀 없어요.
자, 양쪽 다 한 타임. 와, 4강전 첫 번째 경기부터 굉장히 치열하네요. 요런 경기 아주 훌륭합니다. 요런 것들이 아주 이제 기존의 푸푸전 경기보다는. 자, 이번에는 역으로 궁수가 루스타주 쪽에 더 많기 때문에 창병으로만 들어오기에는 지금 오히려 기사가 창병한테 무섭지 않게 들이받고 있죠?
네, 지금 도망가는 거 보세요. 기사가 못 따라잡죠. 역참 효과가 <laughs> 정말 와, 미쳤다고 할 수밖에 없네요. 이 역참 효과를 받은 보병들이
네.
와, 거의 기사급으로 빠릅니다. 뭐 기사보다 살짝 느리긴 하지만.
자, 무장병사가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궁수로 잡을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창병들은 뭐 일단 좀 건물 안에 들어갔지만 무장병사가 대신 나와주면서
네, 무장무사.
궁수들의 화살을 버텨줄 카운터, 일단 보병들의 카운터를 계속해서 만들어내 주면서 플레이해주고 있습니다. 양쪽 다 아주 긴밀하게 생각해주는 플레이가 좋아 보여요.
일단 루스 일단은 궁사 위주의 물량인데 여기서 몽골이 무장무사 뽑아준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 방어력이 높기 때문에.
네. 뭐 일단 궁수들이 저런 경보병들, 창병 같은 친구들을 종이 잘 잡거든요. 근데 카운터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근데 무장병사 석궁이 나오기 전까지는 곤란할 거고요. 석궁이 오히려 몽골 쪽에서 나왔고 이 석궁들 가지고 기사를 잡아주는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원거리 플레이가 계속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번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4 오면서 원거리가 확실히 엄청 좋아진 게 명중률이 100%라서 이게 물량이 쌓이면은 접근하기가 굉장히 겁나요. 쏘면 다 맞기 때문에 당연히 화력도 잘 나오고.
이거 지금 전투수도사가 나왔거든요. 전투수도사로 게임의 반전을 기여해볼 것 같은데, 전투수도사가 일단은 뭐 말도 타고 있는 데다가 체력도 좀 좋긴 해요. 근데 저라면 한번 전향을 한번 계속 꾸준히 밀고 있지만 전향이 한번 대회 정도에 나와주면 그러면은,
네. 근데 일단 몽골 유닛 비중이 뭐 원거리가 없는 건 아니라서 뭐 전향이 성공하기보다 아마 전향을 약간 상대의 진영 붕괴 스킬로 상대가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게 약간 그런 식의 조커 카드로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투수도사가 공격을 할 때마다 주변 아군들에게 버프를 주기 때문에 적은 수로 그 많은 물량을 예상치 못하게 공격을 잘 반전을 만들어내 보겠다라는 거인 것 같아요.
전향을.
최대한 루스차르국이 할 수 있는 거 공격 들어가면서 아군들 지금 버프 들어가기 시작했죠?
아, 근데 수도사부터 바로 죽죠. 이게 유닛들 기본적인 AI가 수도사부터 좀 공격이 먼저 되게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저렇게 전투에 참여하면은 바로 녹습니다.
자, 일단은 궁수를 가지고 빠지면서 공격해주는 컨트롤 보여주고 있는데 역참 효과 때문에 빠르기가 또 귀신같이 빨라서 추격을 잘하거든요.
네. 그쵸. 바이퍼 선수도 그 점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역참 효과에서 오는 속도에 대한 이점이 와, 정말 틈틈이 감시초소를 다 박아주는 모습이 너무나도 인상적입니다.
지금 궁수들 가지고는 백컨을 해주면서 사격했다 빠지고 사격했다 빠지고 해주는 거 있고, 기사들 가지고는 때렸다가 돌격 한번 랜스 차지 한번 넣어줬다가 바로 뒤쪽으로 빠져주고 돌격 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RecoN 선수도 여기까지 올라온 만큼 절대 약한 선수가 아니라는 게 보여지는데, 정말 바이퍼 선수가 정말 잘하네요.
네, 아마 요 한타에서 지금 계속해서 병력들이 진짜 쉴 새 없이 보충이 되면서 그대로 상대 기지까지 쭉 밀어버릴 것 같네요.
네, 그럴 것이 지금 분당 수입으로 벌어들이는 식량 차이가 엄청나서,
네, 요렇게 진짜 전투도 하면서 실수 없이 물량을 찍어내는 게 또 실력이죠.
진짜 RecoN 선수가 정말 잘한다는 소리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싸움 자체를 지금 바이퍼 선수가 이끌어가는 거 보면은 바이퍼 선수는 얼마나 잘하는 거냐라는 느낌이 나오네요.
네.
자, 일단은 망고넬 나왔거든요.
아니,
근데 망고넬 잡기 위해서 바로 들어가죠.
와, 근데 바로 그냥 상계 진영 눌러버리는 모습 너무 완벽합니다.
자, 어떻게든 궁수들 가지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 친구들을 잡아내서 망고넬 보호해야 되는데, 무장병사들이 너무 단단해서 죽질 않아요. 업그레이드 어느 정도 되어 있거든요.
네.
원거리 방어력이. 망고넬
근데 사실 전선이 여기까지 밀려가지고 주민들이 하나씩 죽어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미 이런 상황을 맞닥뜨렸다는 것 자체만으로 지금 루스에게 더 이상의 미래가 없습니다.
이야, 진짜 바이퍼 정말 잘하네요. 후반 컨트롤을, 그러니까 후반의 운영과 이 운영에서 나오는 컨트롤을 따라잡을 수가 없을 정도의 RecoN 선수도 굉장히 잘했는데 정말 졌지만 잘 싸웠다. 경기를 보여주시면서 이번 경기 첫 번째 경기 4강 첫 번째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예. 프랑스 대 프랑스가 아니니까 굉장히 좀 흥미롭네요.